네, 왼쪽부터, 네, 볼래요.
긁힌 걸, 아, 벌레였나 봐.
왼쪽부터 시작을 하는데, 요 왼쪽에 보시면은 메모리 시트 기능이 두 가지로 저장이 돼요.
응.
요 메모리 시트 기능은 좀 중요한, 중요한 부분이기는 한데, 좀 짚고 넘어가면 단순히 시트만 조절하는 방식은 아니에요.
음, 음,
왜냐하면 요 시트, 사이드 미러, 핸들, 에이치유디 요 네 개가 동시에 다 저장이 돼요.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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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딱 그냥 단순하게 시트만 저장이 되는 게 아니라, 자, 시, 네, 시트 조절하는 방식은 간단해요.
그거 설명해 준 사람 없었어. 네.
자, 버튼 보시면은 미는 방향대로 앞, 뒤, 위, 아래.
음,
요 버튼으로는 그 네 가지 방향을 설정하시는 거고, 요 앞에 또 버튼이 하나가 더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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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음, 음,
얘는 허벅지 받침이에요. 자, 한번 쭉 길을 다리 그냥 편안하게 두시고 허벅지 받침, 허벅지 받침. 그리고 그 뒤에 요거는 등받이 각도 조절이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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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다, 의자.
얘도 뒤로 비틀어 주시면은 뒤쪽으로, 앞으로 비틀어 주시면은 앞으로.
아, 음,
그리고 요 버튼 안에 또 조절하는 게 하나가 더 있어요.
음, 음,
얘가 어 조금 디테일하게 방향이 한 스물 몇 가지로 다 세팅이 되거든요.
음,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 등받이가 이렇게 있잖아요. 요 위쪽 부분만 이렇게 이렇게 조절할 수 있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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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위에 부분만 이렇게 비틀면은 전체적인 등받이 각도, 요걸로 하면은 위에 부분만 이렇게 디테일하게 조절이 돼요.
음, 어, 어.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만 돌리면 돼?
예, 요거. 예, 이 큰 거를 비틀어 주시면 뒤로 하면 뒤로, 앞으로 하면 앞으로, 요, 요, 요거는 요 위, 위쪽만, 어, 위쪽만 이렇게, 이렇게 조절해 주시면 되고, 그리고 여기 이렇게 길쭉한 검정색 버튼, 얘는 side bolster라고 해서 옆구리 조절해 주는 거예요.
어, 어, 앞으로 하면 앞으로, 작은 거를 하면 위, 위쪽. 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음, 음, 어.
자, 또 등, 편안하게 기대 주시고, 얘를 이렇게 조절하면은 옆구리가 이렇게 좀 타이트하게 조여져요. 근데 너무 타이트하다 하면은 좀 풀어주시면 되고, side bolster, 네, 옆에, 옆에 조절해 주시는 거고, 그리고 요 동그란 버튼, 얘는 요추 지지대예요.
어, 이건 남자가, 어, 음. 아,
얘는 이쪽이 뜰 때가 있어요. 여기 허리가.
네, 네.
얘를 채워주는 역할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얘를 앞으로 하게 되면은 여기 허리 쪽에 뭐가 이렇게 부풀어 오르는 느낌이 있거든요. 요걸로 맞춰주시는 거예요. 얘를 조금 위로 올릴 수도 있고 아래로 올릴 수도 있고, 너무 튀어나왔다 하면은 다시 속으로 집어넣을 수도 있고. 이게 컴포트 시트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아마 손이 많이 갈 거예요.
음.
워낙 조절할 수 있는 범위가 많다 보니까. 근데 딱 내 체형에 맞는 시트 포지션을 딱 정하고 나면은 너무 편해요. 너무 편해요.